XRP 현물 이티에프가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ETF 출시 이후 자금이 폭발적으로 몰리며 단기간에 시장 주도권이 엑스알피로 이동하는 흐름이 뚜렷해졌습니다. 글로벌 자금 흐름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첫 신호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주요 운용사들이 출시한 XRP 현물 이티에프에는 총 오억 팔천만 달러가 순유입됐습니다. 이 기간 단 하루의 순유출도 발생하지 않았고 ETF 자금 흐름만 놓고 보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이티에프를 모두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십일월 이십사일 하루 동안 XRP 이티에프로만 약 일억 육천만 달러가 유입되며 암호화폐 ETF 중 가장 강한 매수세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수급 변화는 XRP 가격에도 즉각 반영됐습니다. 엑스알피는 이 달러를 넘어서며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약 구십억 달러 증가했고 거래량 역시 올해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기관 자금의 진입이 가속화되면서 시장에서는 ETF 수급이 본격적으로 XRP 중심으로 재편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주목받는 대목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XRP 현물 이티에프에 아직 참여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업계에서는 블랙록이 언제 XRP ETF 시장에 뛰어들지에 따라 전체 암호화폐 지형이 다시 한번 요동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프랭클린 템플턴은 엑스알피를 글로벌 결제와 정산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이는 대형 기관이 엑스알피의 실사용 가치를 본격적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